충남 부여군 문화관광해설사 박기현입니다. 이곳 사랑나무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멀리는 강경과 익산 그리고 서천까지 조망이 됩니다. 그래서 백제시대에 이곳에 산성을 쌓았던 것입니다. 정상 부분에는 고려를 개국한 왕건이 가장 총애하고 고려를 건국하는데 1등 공신인 유근필 장군의 사당도 조성되어 있고, 동편에는 백제시대 때 승려 겸익이 창건했다는 임천 대조사라는 사찰이 있는데, 이곳에는 보물 217호인 높이가 10m가 되는 석조 관음보살 입상이 조성되어 있어 유명합니다. 백제시대에는 이곳 임천면의 지명이 가림군이어서 가림성이라고 불렸다고 합니다. 가림성 위에는 수령이 400년이 넘은 느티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높이 22m의 나무의 뿌리가 밖으로 나와 흙은 부분에서부터 느티나무의 몸체 맨 아래 옆으로 뻗어난 가지의 모습이 반쪽짜리 하트 모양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 반쪽짜리 하트 모양의 사진을 편집해서 두 개로 붙이면 완전한 하트 모양이 만들어집니다.